제가 잔들이를 잡아요. 그것도 두 마리예요. 그래서 한 마리를 꺼냈어요. 그래서 이 선풍기한테 반응을 해보세요. 선풍기를 보여드리는데 단들이의 반응은? 단들이의 반응. 이어서 게장 단당해. 단당 당당. 주인님을 울어도 단당. 아주 단단. 당당해요, 당당해. 이 친구가 아주 당당해서 조심해야 돼요. 자, 이 친구를 잡아서 자, 과연, 네. 야, 이야. 나는 날들이 이렇게 합니다. 진짜 하늘에 날짜를. 원래 데려온다. 예, 장난기. 어우야. 야. 아, 예. 잠깐 얘 손 집어넣었어. 이렇게 되는데요.
동훈아, 이제 수업해야 돼. 빨리 볼펜 갖고 와.